영원한 약속을 말하는 시계, 로얄 패밀리를 상징하는 화려한 골드빛. 명품 중에 명품 시계가 왔다. 격조 높은 시계, 미츠바 보석 시계.
감탄에 감탄을 자아냅니다. 지금껏 이런 보석 시계 보셨나요? 시계판 전체에 무려, 무려 삼백칠십칠 개의 보석 장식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간마다 보석 포인트가 무려, 무려 열두 개. 와, 정말 값어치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은은하면서도 아름다운 자수정의 매혹적인 자태. 작은 움직임에도 화려한 빛깔을 내죠. 이런 명품 시계, 가격이 너무너무 비쌀 것 같다고요? 십오만 팔천 원? 구만 구천 원? 모두 아닙니다. 스페셜 특별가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오늘 주문하신 모든 분들께 그냥 차보실 수 있는 한 달의 무료 체험을 드려요. 기적의 한 달 무료 체험, 지금 전화주세요.
빛의 절정, 삼백칠십칠 개 꽉 찬 보석의 향연. 시간마다 열두 개의 자수정까지 더. 거기다 시계의 심장, 정교함의 상징, 쿼츠 무브먼트로 멈추지 않는 아름다움, 열두 개의 큐빅으로 화려한 베젤까지. 쉽게 흠집 생기고 저가 시계 NO! 스크래치 걱정 없는 고강도 미네랄 글라스. 벽돌에 긁혀도 흠집 없는 깨끗함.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골드밴드. 땀이나 열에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백. 생활방수로 안심 사용. 물에 닿아도 이젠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세계적인 뷰티 셀럽들도 패션의 완성은 시계, 미츠바 보석시계.
이렇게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시계는 전 정말 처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나눠서 커플로 끼셔도 좋고요. 예물로 하셔도 손색 없을 정도의 고급스러움을 전해드립니다. 사오십 대 분들 결혼기념일 선물로, 육칠십 대 분들 고마운 분께 감사의 선물로도 좋습니다. 연령 상관없이 꼭 하나 필요한 클래식한 디자인. 바라보는 순간 감동의 미츠바 보석시계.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십오만 팔천 원, 십이만 팔천 원, 구만 구천 원 모두 아닙니다. 스페셜 한정 특가 오만 구천팔백 원. 선물 같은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무이자 할부. 부부가 함께, 연인이 함께, 남성용, 여성용 세트로 구매해도 좋습니다. 잠깐, 놀라운 한 달 무료 체험 기회. 한 달간 내내 내 취향에 맞는지 착용해보시고도 마음에 안 드시면 그때 백 퍼센트 반품 환불. 한 달 기적의 무료 체험 꼭 누려보세요. 명품은 품격으로 말한다. 변함없는 가치, 미츠바 보석시계. 첫째, 삼백칠십칠 개 보석이 박힌 명품 시계. 놀라운 가치를 확인해보세요. 빠짐없이 하나하나 일일이 심은 삼백칠십칠 개 보석 장식. 보석 한두 개도 아닌 시계판 전체 삼백칠십칠 개. 누가 보더라도 반할 만한 명품 워치. 둘째, 명품 디자인, 명품의 가치. 티나지 않는 명품 디자인으로 승부한다. 작지만 빛나는 열두 개 포인트, 자수정. 클래시컬한 느낌으로 연령 상관없이 누구나. 셋째, 정교함의 차이, 명작 시계. 시계의 심장, 정교함의 상징. 쿼츠 무브먼트로 멈추지 않는 아름다움. 스크래치 걱정 없는 고강도 미네랄 글라스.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골드밴드. 땀이나 열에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베. 생활방수로 안심 사용. 격조 있는 디자인. 당신을 빛나게 할 클래시컬한 명품 시계. 오랜 세월 함께해도 변함없는 명품의 가치. 소장 가치가 큰 미츠바 보석 시계.
명품 미츠바 시계, 왜 다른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가 다릅니다. 시계판 전체에 삼백칠십칠 개의 보석 장식이 꽉꽉 채워져 있다는 거 꼭 확인해 보세요. 거기다 시계의 심장, 쿼츠 무브먼트로 오랫동안 늘 한결같이 시간의 오차 없이 정확한 시간을 알려줄 거고요. 전체적으로 모두 골드빛이라 어떤 의상에도 무난하고 꼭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할 클래식한 느낌입니다. 거기다 시계를 차다 보면 여기저기 긁히고 흠집이 생기는 일이 참 많으실 텐데요. 고강도 미네랄 글라스로 생활 흠집, 스크래치 걱정 덜어볼 수 있는 탄탄함. 게다가 생활방수로 손 씻을 때 물에 닿아도 염려 놓으셔도 좋습니다. 고품격 미츠바 시계로 영원을 약속하세요. 무려 한 달 무료 체험, 지금 놓치지 마세요.
누구나 꼭 갖고 싶어할 클래식 디자인. 지금 소장해 두실 수 있는 기회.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세요. 십오만 팔천 원, 십이만 팔천 원, 구만 구천 원 모두 아닙니다. 스페셜 한정 특가 오만 구천팔백 원. 선물 같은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무이자 할부. 부부가 함께, 연인이 함께, 남성용, 여성용, 남녀 세트로 구매해도 좋습니다. 잠깐, 놀라운 한 달 무료 체험 기회. 한 달간 내내 내 취향에 맞는지 착용해 보시고도 마음에 안 드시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한 달 기적의 무료 체험 꼭 누려보세요. 영원한 약속을 말하는 시계, 로열 패밀리를 상징하는 화려한 골드빛. 명품 중에 명품 시계가 왔다. 격조 높은 시계, 미츠바 보석 시계. 놀라운 가치를 확인해보세요. 빠짐없이 하나하나 일일이 심은 삼백칠십칠 개 보석 장식. 보석 한두 개도 아닌 시계판 전체에 삼백칠십칠 개. 태나지 않는 명품 디자인으로 승부한다. 작지만 빛나는 열두 개 포인트. 자수정. 클래시컬한 느낌으로 연령 상관없이 누구나. 시계의 심장, 정교함의 상징. 쿼츠 무브먼트로 멈추지 않는 아름다움. 쉽게 흠집 생기고 저가 시계 NO! 스크래치 걱정 없는 고강도 미네랄 글라스. 벽돌에 긁혀도 흠집 없는 깨끗함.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골드밴드. 땀이나 열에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베. 생활방수로 안심 사용. 격조 있는 디자인. 당신을 빛나게 할 클래시컬한 명품 시계. 오랜 세월 함께해도 변함없는 명품의 가치. 소장 가치가 큰 미츠바 보석시계. 누구나 꼭 갖고 싶어할 클래식 디자인. 지금 소장해 두실 수 있는 기회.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세요. 십오만 팔천 원, 십이만 팔천 원, 구만 구천 원 모두 아닙니다. 스페셜 한정 특가 오만 구천팔백 원. 선물 같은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무이자 할부. 부부가 함께, 연인이 함께, 남성용, 여성용, 남녀 세트로 구매해도 좋습니다. 잠깐, 놀라운 한 달 무료 체험 기회. 한 달간 내내 내 취향에 맞는지 착용해 보시고도 마음에 안 드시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한 달 기적의 무료 체험 꼭 누려보세요.